We are the champions, my friends, and we'll keep on fighting till the end.
자, 전국에 계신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주원입니다. 자, 오월 마지막 주 월말 경마로 펼쳐지는 오월 이십오일 금요경마 김주원의 내용 경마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부산 경마장이 또 한번 발칵 뒤집었습니다. 뒤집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이 부산 관리사 노조협회와 이 마사회 쪽의 대립. 일단 어, 이번 주 경마가 이 부산 쪽에서 정상적으로 시행될지 안 될지 아직 협상이 타결되지 않았기 때문에 확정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 방송을 찍고 있는 와중에도 이게 과연 경마가 시행될지 다소 좀 어, 생각도 많고 한데요. 어쨌거나 일단 부산 경마가 어, 실시가 안 되면 제주 열두 개의 경주로 대체가 된다고 하니까요. 일단 제주 것도 좀 틈틈이 예, 준비를 지금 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주 열두 개의 경주, 어, 중계 경주 외에 나머지 경주들도 좀 틈틈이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요. 뭐 부산이 안 된다라면 제주 경마 대체되는 제주에서 좋은 결과 어, 만들어 드릴 것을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뭐 제주 경마는 말씀 안 드려도 최근 이 주 동안 불적중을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주 전에 제주 이 마주협회 장배 대상경주 멸사봉공의 이쁜이 오백삼십 배짜리 이 메인 승부로 때려드리면서 이제 확실하게 또 제주 예상 감각이 올라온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뭐 제주나 부산 이번 주 재밌는데 특히나 뭐 부산 경마도 오, 오늘 금요 경마 그리고 일 호 경마까지도 때려볼 경주가 많거든요. 어, 잘 좀 타협점을 찾아서 어, 관리사 측과 원만히 합의해서 정상적으로 부산 경마가 시행되길 이, 바라고 있습니다. 자, 오늘 금요 월말입니다. 뭐 부산은 월말이나 월초나 그런 개념이 없기 때문에 그냥 똑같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단 공지해드릴 부분은 이번 주 사토시 기수가 마지막 이제 모습을 보이게 됐습니다. 이번 주를 끝으로 이제 다시 일 번으로 건너가기 때문에 한국 무대에서의 마지막 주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원래 마지막 주에 딱 극과 극으로 나뉩니다. 경마장을 휩쓸고 가는 애, 인기마들 다 어, 빼버리면서 이제 기대 이하의 모습을 보여주고 가버리는 애. 이제 용병 교수들은 이렇게 나뉘는데 과연 사토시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그것도 지켜보는 또 다른 관전의 묘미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럼 서론이 길었는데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요. 오늘 부산경마는 일 경주부터 십 경주까지 간단하게 제가 간단하게 포인트만 짚어드리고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산 승부는 삼 경주부터 시작을 하고요. 오 경주 그리고 중후반 팔 경주와 구 경주까지 승부처를 선정을 했습니다. 자, 뭐 승부처 외에도 오전장, 어, 중반부, 후반부까지 때릴 만한 경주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 경주부터 마지막 십 경주까지 금요경마가 실시가 된다라면 여러분들 꼭 함께 해주셔서 오늘 김주원이가 다적중 만들어 드릴 수 있는 날이니까 어, 좋은 결과 얻어 가시길 기-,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경주 보겠습니다. 육 등급 천 미터 레이스입니다. 삼 번마 에스에스 영이 직전, 어, 다소 좀 무기력하게 깨지긴 했습니다만 이번에는 뭐 기가 막히게 말이 좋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직전에는 말 상태도 별로 안 좋았거든요. 이번에는 상위 등급의 구든맨이라는 마필과 병합대를 때 보니까 뭐 스피드가 한 수 위, 그야말로 뭐 엄청난 탄력감을 보여주면서 상위 등급 마필을 압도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어, 요번에는 에스에스 영 요거 꼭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그 밖에 마필 가운데는 이 데뷔전에 나서는 두 마리, 오 번마 퍼스트 빅토리는 아직 전반적으로 힘이 좀 들어찼다라는 느낌은 없긴 합니다만 주행 자세가 좋기 때문에 힘만 어느 정도 들어차면 빠르게 성장할 가능성이 높은 그런 신예 마필이 되겠습니다. 원래 잉그란디어 자마들이 어, 천천히 천천히 힘이 차가는 그런 특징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데뷔전 당장 어떤 경쟁력을 보일지 모르겠습니다만 퍼스트 빅토리는 여러분들 머릿속에 꼭 기억해 두셨다가 지금 당장이 아니더라도 어, 다음 경주, 뭐 다다음번, 어, 계속해서 생각을 해두셨다가 이제 변화가 오는 시점을 잘 포착하셔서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뭐 편성상으로는 퍼스트 빅토리도 아직 뭐 완성도 측면에선 떨어진다 하더라도 여기서는 충분히 경쟁력 있는 걸음을 이 보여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거기에 팔 번마 퍼펙트 에이스는 이제 진입 불량 때문에 주행 검사를 다섯 번 만에 합격한 마필입니다. 이제 일월 육일 날, 어, 능력 미달로 주행 검사 탈락한 이후에 뭐 일월 십삼일, 이월 십일, 사월 칠일, 거기에 사월 이십팔일 날 최종적으로 합격을 했는데 한 번은 능력 미달, 그리고 세 번은 진입 불량, 어, 진입 불량으로, 발주기 진입 불량으로 이제 주행검사를 다섯 번 만에 합격을 했다. 근데 왜 중요한 건 걸음은 끝내주게 좋다 이겁니다. 그래서 팔 번마 퍼펙트 에이스도 음, 데뷔전이긴 합니다만 발주기만 똑바로 들어가면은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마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에 인기마 십일 번마 킹스파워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인기마로서의 메리트가 있는지 이 전력 완성도를 감안해 봤을 때에는 조금 물음표가 달리는 마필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인기마 중엔 삼 번 에스에스영, 그리고 복병권 중엔 오 번, 팔 번 두 마리 재밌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부산 이경주입니다. 어, 육 등급 천 미터 레이스입니다. 이 신예 마필인 육 번마 보배드림, 이게 엄청난 인기를 모을 수 있는 게임입니다. 주행검사 내용이 워낙 좋았고 훈련 과정도 요번에 깔끔했기 때문에 데뷔전이긴 합니다만 많은 인기가 집중이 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일단 최시대 카드까지 꺼내든 거 보면은 이십칠 주에서도 데뷔전 바로 승부를, 어, 지금 예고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고요. 일단 뭐 여러 가지 부분을 감안해 봐도 이 신예마라고 믿겨지지 않을 정도의 이 걸음 완성도를 보여주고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이번 이경주는 육 번마 보배드림을 중심으로 여러분들이 풀어가시면 될 레이스가 되겠습니다. 복병권으로는 이 번마 텍사스 공주가 괜찮고요. 그 밖에 휴양 이후에 출전하는 높이곰 도다샤도 능력으로는 여기서 대가리 말이 맞습니다. 제 다리 질병, 이 활막염 때문에 출전 주기가 많이 길어졌는데 지금 거의 일 년 만에 출전입니다. 근데 육 등급에 뭐 백두명월이나 토피오로 이런 마필들과 병합할 때 보니까요, 한 수 위의 걸음을 보여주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높이곰 도다샤도 조인권 등짝이면 이거는 무조건적으로 복귀전 바로 가는 거기 때문에 구 번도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삼 경주로 넘어갑니다. 오늘 첫 번째로 김주환이가 준비한 부산경마 첫 번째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육 등급 천이백 미터 레이스가 되겠고요. 여기는 여러분들이 그냥 숨도 안 쉬고 믿고 때리셔도 될 묻지마 대가리가 출전한 경주입니다. 직전 경주 당시에 이 충분한 가능성을 보여줬던 마필이에요. 그래서 다음에 나오면은 얘는 무조건적으로 온다라는 확신을 제가 가졌었습니다. 자, 이번 훈련을 지켜보면서도 어, 상당히 활기찬 그리고 엄청난 탄력감을 보여주면서 거의 뭐 최상의 상태를 유지했기 때문에 뭐 이 정도의 모습이라면은 현 등급에서는 거의 뭐 적수가 없지 않을까, 어, 이런 느낌까지 받았던 마필입니다. 그래서 이번 부산 삼 경주는 믿고 때를 대가리를 세워놓고 들어가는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자, 후차권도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어, 실전 경험 있는 말 중에 한 마리, 그리고 신예마 한 마리, 딱 두 마리만 데려가면은 빠져나갈 구멍이 없는 레이스이기 때문에 오늘 배팅 자금 이번 삼 경주의 김주환이가 넉넉하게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경주 보겠습니다. 육 등급 천삼백 미터 레이스가 되겠습니다. 현장에서 체중을 체크해야 될, 체크해야 될 마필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 것들을 현장에서 확인해봐야 답이 나올 경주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일단 현재로서는 육 번마 상승 파워가 그래도 데뷔 이후 꾸준하게 지금 걸음 신장세를 보이면서 점차 발전해 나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었기 때문에 육 번마 상승 파워, 일단 출전하는 마필 가운데 가장 좀 세게 말씀을 드려보고 싶고요. 그 밖에 마필 가운데는 훈련으로는 이 번마 재생명리, 명리라는 마필의 훈련 내용도 예, 상당히 깔끔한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이번 부산 사경주는 이 번, 육 번 요 두 마리 체크해 두시면 되겠고요. 나머지 자세한 건 제가 현장까지 조금 더 확인하고 어, 누가 좋고 누가 나쁜지, 누굴 사야 되고 누굴 빼야 되는지 이런 것들 정확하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산 오경주 오늘 두 번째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육 등급 천삼백 미터 레이스가 되겠고요. 뚜렷한 축마 없이 여러 마리의 마필들이 인기마로 팔릴 수 있는 인기마 혼전 양상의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당일 깜빡이로 뚫려 나올 인기마 한 마리를 김주원이가 잘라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확한 이유를 가지고 잘라내는 마필입니다. 이번 훈련 때에 일단 뭐 절고 다닌다 이런 표현을 많이 쓰죠. 여러분들도 들어보셨을 겁니다. 말 그대로 절고 다녔던 마필입니다. 이 파인기가 엿보였던 모습이었고요. 어쨌거나 이 말이 지금 액면, 잠재 능력 때문에 인기마로 팔릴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고 그 와중에도 깜빡이 뚫려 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마필인데 요거를 제가 잘라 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자른다고 해서 쉽게 맞춰 먹을 수 있는 경주는 아닙니다. 일 번부터 팔 번까지 액면만 놓고 보면 누구 하나 버릴 카드가 없기 때문인데요. 제가 여기서 또 옥석을 깔끔하게 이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남는 말이 이 액면과 다르게 솔직히 몇 마리 안 되는 게임이에요. 그 중에 믿고 때릴 대가리도 있고요. 그래서 혼전 속에 믿고 때릴 대가리 세워서 깜빡이 말 잘라내고 한구라를 노려볼 수 있는 게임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오경주 여러분들의 많은 성공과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김주원이 제대로 한구라 해드릴 테니까 이번 오경주 믿고 함께해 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경주 보겠습니다. 어, 오 등급 천, 천 미터 최단거리 레이스가 되겠습니다. 자, 강급 이후에 이제 오 등급에서 다시 얼굴을 보이게 된 이 번마 곱다가 많은 인기를 또 모아줄 수 있는 게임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번마 곱다 같은 경우에는 요번에 조상범 기수가 올라타면서 직접 훈련까지 담당을 했고요. 어디 하나 뭐 흠잡을 데 없는 이 자기 베스트 걸음, 베스트 상태를 이번 훈련 때 보여줬던 그런 마필입니다.
직전에도 말을 사토시가 좀 냄새나게 탔던 것도 있고요. 어쨌거나 이 번마 곱다는 강급돼서 출전하긴 합니다만 어, 세게 보셔야 된다라는 점 꼭 기억해 두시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마 라이징 어게인도 직전 입상이 결코 우연이 아니다라는 게 이번 훈련을 통해 확실하게 확인이 됐습니다. 문제는 거리가 줄어들었다라는 건데요. 뭐 라이징 어게인의 마필 특징을 감안해 봤을 때에는 줄어든 거리가 되려 더 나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저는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라이징 어게인도 요번에 재밌게 보셔야 될 마필이 되겠고, 삼 번마 창공은 무조건 가는 겁니다. 오십칠 킬로미터를 얘가 계속해서 지금 달고 뛸 입장이 아니에요. 빨리 승급을 하는 게 좋기 때문에 최시대 태워서 열심히 열심히 기승한다라고, 열심히 열심히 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밖에 칠 번마 천년의 태양은 글쎄요, 이번에도 안쪽에 일, 이, 삼 빠르죠. 전개를 풀어가기가 상당히 좀 깝깝한 경주를 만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인기마 중에는 칠 번을 좀 약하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부산 육 경주는 안쪽에 있는 일, 이, 삼 요 세 마리를 우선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칠 경주 보겠습니다. 오 등급 천이백 미터 레이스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삼 번마 랭킹톱이 선행을 나갑니다. 근데 문제는 랭킹톱이라는 말 자체가 근성이 없어요. 물론 선행을 받았을 때에는 조금 더 뛸 가능성이 있긴 합니다만, 이 랭킹톱의 스피드는 충분히 이 맞춰 따라갈 수 있는 선의권 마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경주는 선두권보다는 뒷심마 쪽에 포커스를 맞춰보고 싶은 게임인데요. 일단 게이트 순으로 보자면 일 번마 망고 펀치, 거기에 이 번 줄을 끝으로 일 번으로 떠나는 사토시의 칠 번마 도도환, 거기에 직전 저희 메인 승부의 주인공이었던 팔 번마 평창 호랑이, 그리고 십일 번마 백년대로, 어, 요 정도 안에서 이 도착순위 일, 이 착이 가려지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는 게임입니다. 자, 이 중에서는 일 번마 망고펀치가 승급전이라 할지라도, 그리고 직전에 기록이 조금 낮게 나왔다 할지라도 요거는 무조건적으로 세게 보셔야 돼요. 이제 걸음이 터지기 시작을 한 마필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지금 성장을 해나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직전 우승이 기폭제가 됐다라고 보시면 돼요. 앞으로 계속해서 성장할 가능성이 높은 마필이기 때문에 일단 인기마 중에는 일 번마 망고 펀치를 김주원이가 세게 말씀을 드려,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칠 경주는 일 번마 망고 펀치를 가장 세게 어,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선두권보다는 역시나 일 번과 같이 올라올 수 있는 마필들 칠 번, 팔 번 외곽에 열하나 이런 마필들 순으로 여러분들 이 배팅 전략 잘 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팔 경주 오늘 김주원이 준비한 금요경마 메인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혼합 사 등급 천사백 미터 레이스가 되겠고요. 인기마가 정해져 있습니다. 외곽에 있는 구 번마 메이저 알파, 거기에 십구 조 마방의 팔 번마 어메이징 타핏, 어, 이 두 마리, 외곽에 있는 두 마리가 많은 인기를 모아줄 수 있는 게임인데요. 자, 메인 승부 김주원이가 여러분들과 항불할 말은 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말 대가리 세워놓고 승부를 들어가는 게임이 되겠습니다. 팔 번마 어메이징 타핏은 데뷔 초부터 주행이 불량하고 발을 제대로 못 쓴다. 발전 가능성은 높다. 하지만 아직은 힘들다. 계속해서 똑같은 얘기를 어메이징 타핏 나올 때마다 해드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요번에는 근데 말이 좋아요. 어, 상태는 확실하게 올라왔고 아직 주법에 대한, 발 쓰는 거에 대한 부분이 남아있긴 합니다만 그래도 데뷔 이래 가장 좋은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번에는 막건에는 포함을 시켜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거기에 뭐 메이저 알파는 댕이기 때문에 봐야 되고요. 하지만 두 마리 모두 다 부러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해서 저희가 놓고 때리는 대가리가 따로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 말 놓고 외곽에 두 마리만 때리는 게 아니고 얘네 두 마리가 부러졌을 때 대안이 될 수 있는 복병마 한 마리까지 포함을 시켜서 세 방으로 승부를 들어가는 게임이 되겠습니다. 그 복병마랑 손잡고 오면요, 최하 몇십 배 이상 나오는 그런 배당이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여기서 상황을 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인기마 팔 번이나 구 번 이런 애들과 손잡고 들어와도 열 배 이상은 나와줄 수 있는 어, 그런 복병권의 마필이기 때문에 자, 이번 팔 경주는 제대로 항구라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김주원이가 야심차게 준비한 금요경마 하이라이트 메인 승부처입니다. 여기서 반드시 항구라 시켜드릴 테니까요. 믿고 함께 주셔서 여러분들 시원하게 금요경마 이기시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경주 보겠습니다. 사 등급 천사백 미터 레이스고요. 일 번마 금수령, 삼 번마 한월공주, 오 번마 라운전설, 육 번마 가문의 영광. 어, 요 네 마리의 사파전 양상으로 볼 수 있는 게임이 되겠는데요. 이 중에서도 저는 일 번마 금수령을 가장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와, 직전에는요, 저는 금수령이 없는 줄 알았습니다. 그냥 발주 직후부터 아예 삑사리가 나버려가지고, 야, 저거를 밀고 저렇게 올라오면 저게 뛸까 했는데 한 번 더 뛰더라고요. 다른 말 같았으면 완전히 퍼졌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근데 금수령의 이 능력이 세고 또 그만큼의 체력적인 여유도 있다 보니까는 남들보다 한 오십 미터 가량을 더 전력 질주를 하고도 우승을 했다 이거죠. 아, 정말 좋은 말이구나 새삼 느꼈습니다. 이번에 승급전의 상대도 분명 강해진 건 맞긴 합니다만 금수령은 똑같냐? 아닙니다. 직전 경주 이후 또 훈련을 했고 훈련 과정을 통해서 또 성장을 했기 때문에 금수령도 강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상대 편성 다 강하긴 합니다만 얘 역시도 지금 강해지고 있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한 번 더 저는 금수령의 선전 가능성이 높은 레이스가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장에서도 큰 변수 없다라면은 구 번마, 이 일 번마 금수령을 놓고 배팅을 들어가는데요. 자, 이번 구경주 제가 승부처로 지금 선정을 한 경주 아닙니까? 승부를 들어가는 이유는 지금 팔리는 삼, 오, 육 가운데 두 마리를 김주원이가 잘라 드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한 마리는 말이 안 좋습니다. 마방에서도 크게 기대를 안 하고 있는 마필이에요. 그리고 또 한 마리는 사이즈가 안 됩니다. 자, 이렇게 두 마리 날리고 나면요, 금수령에 붙여서 때릴 말이 한 마리밖에 없습니다. 그 한 방으로 단통 승부, 말 그대로 쐐기를 박아드리는 쐐기타 승부처로 김주원이가 준비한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구경주 쐐기타 승부입니다. 자, 금수령 때문에 초반에 승부에 대한 요지를 제대로 설명드리지 않았습니다만 그래도 금수령 설명하면서 충분히 여러분들 어, 왜 얘가 승부를 들어가는지 이제 아셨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금수령 대가리 세워놓고 한 방이에요, 한 방. 어, 삼 번, 오 번, 육 번 요 세 마리 가운데 두 마리 지워드리고 한 방으로 단통으로 승부를 보실 수 있는 게임이기 때문에 앞서 메인 승부인 팔 경주를 비롯해서 어, 저희가 배팅 자금을 차곡차곡 쌓아왔다라면은 이번 구경주에 싹 엎어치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자신 있습니다. 딱 한 방, 아, 정말 묻지마 단통 승부로 이번 구경주 때 김주원이가 쐐기타 확실하게 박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 경주 이 등급 천사백 미터 레이스가 되겠습니다. 오늘 금요 마지막 경주가 되겠고요. 이건 뭐 십구 조 말 두 마리가 많은 인기를 모아줄 겁니다. 직전 공백 적응한 사 번마 우주스타, 거기에 다리 질병으로 오, 삼십칠 주 만에 출전하는 육 번마 오픈 더 스카이. 근데 여기서 대가리는 이 취약마 육 번마 오픈 더 스카이를 놓고 때리시면 돼요. 이미 뭐 훈련 때부터 이 상위 등급의 이 외산 일 등급 각별안을 비롯해서요, 우주스타랑도 병합도 때려보고 그냥 뭐 여유가 넘칩니다. 이 말 자체의 포스가 다른 말. 오픈 더 스카이는 제가 데뷔 초부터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부분이 얘는 무조건 일 등급 올라가는데 일 등급에서도 거의 트리플 나인과 맞먹을 수 있는 말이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직 더 성장할 가능성이 높은 마필이기 때문에 육 번마 오픈 더 스카이 공백 전혀 이상 없습니다. 상관없으니까 믿고 어, 대가리 세워서 마지막 경주 붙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후차권도 같은 집 마필인 이 우주스타의 말 상태가 괜찮아요. 그리고 만약 우주스타가 부러진다라면은 십팔 조 마방에서 동반 출전하는 말 중엔 일 번마 정상코리아가 요번에 수인이 기스가 기승을 하면서 일 번 게이트, 거기에 소속조 이동으로 승부 이직까지 지금 만땅이거든요. 일 번마 정상코리아의 이 이병 가능성 정도만 염두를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십경주는 육 번마 오픈 더, 오픈 더 스카이 대가리 세워놓고 때리시면 되겠고요. 웬만하면은 우주스타, 이변이 혹여라도 나온다라면 정상코리아, 후착은 일 번, 사 번 둘 중에서 어, 두 마리 중에 한 마리가 예, 차지할 가능성이 높은 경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부산이 할지 안 할지 모르는데 일단 준비는 했기 때문에 방송을 찍었습니다. 자, 때릴 경주가 많아요. 제가 지금 방송이 이게 나갈지 안 나갈지 모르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간단간단하게만 지금 녹화 방송을 어, 진행을 했는데, 이게 만약에 금요경마가 정상적으로 시행이 되면요, 오늘 일 경주를 비롯해서 마지막 십 경주까지 한 여덟 개 경주는 여러분들이 승부를 보셔도 되는 경주다라고 제가 감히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만큼 오늘 월말이지만 어, 제 손아귀에서 가지고 놀 수 있는 그런 경주들이 너무나도 많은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부산 열 개 경주 가운데 제가 무조건 절반 이상은 다 잡아드릴 테니까요. 어, 믿고 꼭 함께해 주셔서 금요일부터 대승으로 월말 힘차게 한번 출발해 주시길 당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뭐 제주가 됐든 부산이 됐든 금요경마는 어쨌거나 시행을 하-, 합니다. 그래서 어떤 게 시행되든 두 가지 다 완벽하게 준비해 놓고 현장에서 여러분들과 좋은 막건 가지고 이 항구를 할 수 있게 남은 시간 더욱더 철저히 예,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금요경마 방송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